뇌세포를 성장시키고 생성할 수 있는 세 가지의 방법. 저는 이 세 가지 방법을 접하고 나서 지금까지 정말 잘하고 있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뇌 신경세포를 살릴 수 있는 단 세 가지 방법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같이 운동했던 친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 스프린트 인터벌 십오 초간의 전력질주, 사십오 초간의 휴식, 이것을 스물네 번 반복하는 아주 짧고 폭발적인 운동입니다. 뇌세포를 생성하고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는 저녁 단식, 두 번째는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다가 마지막 찬물로 마무리, 세 번째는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즉 스프린트 인터벌이 되겠습니다. 제가 실행하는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저녁 단식 그리고 스프린트 인터벌입니다. 저도 이 소식을 접하고, 아 물론 제가 본 영상은 저희, 어, 댓글 링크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왜 요즘 갑자기 머리가 좋아진 느낌이 들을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첫 번째, 저녁 단식. 우리 인간은 생명의 위협, 몸의 위협을 쇼크를 받게 되면 새로운 것을 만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침은 왕처럼, 점심은 왕비처럼, 저녁은 거지처럼, 이렇게 하루 두 끼만 먹게 되면 여러분의 신체가 꾸준히 운동을 하다가 새벽 세 시, 네 시에 접어 들어서 우리의 성장이 다가올 때 온몸의 세포가 우리를 청소해 주고, 그리고 세포의 성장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찬물 샤워는 저는 추워서 잘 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High Intensity Interval Training. 저는 여기서 스프린트 인터벌을 선택을 했습니다. 다른 HIIT, HIIT 많이 찾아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제가 생각할 때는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한 번의 운동에서 온몸의 근육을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제가 알고 있는 것을 실행하고 있으면서 막상 이것이 정말 우리 뇌세포를 성장시키는 소중한 활동이 된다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부터 저녁 단식과 그리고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을 제가 할 수 있는 끝까지 해볼 생각입니다. 혹시나 몸이 좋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간헐적 저녁 단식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에 샤워하다가 찬물 샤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프린트 인터벌을 할 수가 없다. 그냥 숨이 찰 정도까지만 운동을 하고 또 쉬었다. 또 숨이 찰 동안 운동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아래에 있는 영상을 우연히 접하고 나서 제가 정말 잘하고 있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렇게 뇌세, 이렇게 뇌세포를 성장시킨 다음에 이제 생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또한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을 하면서 이것이 바로 저희 머리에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평소에는 이렇게 말을 하더라도 이렇게 삼 분, 사 분 동안 연결이 잘 되지가 않습니다. 한 삼십 초 정도 이야기를 하면 다음에 무슨 이야기 하지 말이 끊겨 버립니다. 하지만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을 하고 난 다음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제가 하고 싶었던 말씀을 여러분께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 오늘 이 영상을 보셨다면 여러분은 상당한 행운이 찾아오신 겁니다. 그 어떤 자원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경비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 뇌세포를 성장시키고 뇌세포만 활발하게 움직이면 우리의 근육은 알아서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함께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 건강한 삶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